고대랑 삼성, 아산 이렇게 합격했고
1분 자기소개에서는 어떻게 준비했어?
서로 공부하고 그랬어.
약간 할당량을 나눠주고 다시 모여서 이렇게 공유하고 이런.
음,
이제 삼성으로 좀 넘어가서 사트는 뭐 공부법이나 아니면은 뭐 문제지는 뭐 풀었는지 뭐 그런 것 좀 말해주라.
음, 음, 음. 개인적으로 그때 동계 실습을 먼저 해가지고 그때 실습을 안 했어.
아, 아, 맞다, 맞다. 우리 다 실습 기간이었는데.
어, 그래서 나는 혼자 집에서 <laughs> 편하게 공부를 했었는데
아, 개꿀.
진짜 꿀이었어.
<laughs> 진짜 꿀이었겠다.
어, 진짜 나는 시간 많았어.
그럼 시간이 좀 많았겠다. 음,
나는 두 개 풀었어, 문제집. 거기 뭐지? 에서 나온 거 하나랑 코스 풀었는데, 둘 다 풀었어.
음, 두 개 다 싹 다 푼 거야?
둘 다 풀었는데 는 약간 난이도가 조금 높은 편이고 간은 좀 낮은 편이라서 만 봐서는
맞아, 맞아, 맞아. 좀 시험장 가서 약간 띠용 할 수도 있고.
조금 긴장될 수도 있고 는 조금 높아서 만 풀다 보면 내가 이렇게 멍청했나 <laughs> 이렇게 어려운 문제 내가 풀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나는 둘 다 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맞아, <laughs> 맞아. 자괴감 오죠. 쉬운 거랑 어려운 거 이렇게 같이 푸는 게 좋고.
음, 음, 음.
그 왜 이렇게 다, 사트는 뭐, 그거 뭐라고 하냐? 이렇게 다, OMR 다 마킹하고 나면은 감점하는 거?
OMR? 마킹? 아, 어.
그런 거 있으면은 너는 빈칸으로 둔 게 좀 많았어? 아니면 막 모르는 거 그냥 다 찍고 왔어?
나는 그냥 찍었어.
뒀어? 찍었어?
진짜 근데 막 엄청나게 모르겠는 거는 별로 없어가지고
오. <laughs>
진짜 엄청나게 모르겠는 거는 안 찍었고 아무것도 뭐 두 개 중에 헷갈린다 이런 거는 그냥 마킹했지.
음, 대박. 나 엄청나게 모르는 거 많았는데. 사트는 한 얼마 정도 준비해야 될까? 한 2, 3주? 넉넉하게?
2주?
2주?
근데 애들 보면은 뭐 거의 공부 안 하고 붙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겨울방학 때부터 공부하는 애들도 있고.
맞아, 약간 케바케인 것 같아. 맞아. 막 겨울방학 때부터 인강 듣고 뭐 그런 애도 있었는데.
어, 음.
맞아.
2주?
나도 같이 실습 나간 애가 자기가 어, 나 그냥 서울 붙었어 이러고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시간이 진짜 한 일주일도 안 됐거든?
음,
그러면서 맨날 약간 막 나랑 다른 애가 풀고 있으면 뭐야 뭐야 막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 결국 그냥 붙은 거야.
음, 음.
그런 거 보면은
1, 2주면은 충분할 것 같긴 한데.
빡세게.
어, 빡세게.
어.
1주는 좀 모자랄 수도 있어.
일주는 너무 빡세게. 그냥 걔가 좀 똑똑했던 걸로.
어,
<laughs> 삼성에서 1차 면접 분위기랑 2차 면접 분위기는 어떤 식으로 달랐어?
음,
1차가 실무진, 2차 경영.
음, 어, 어. 1차는 내가 그날 첫날에 첫 번째 타임이어가지고 면접관님들이 약간 그렇게 막 무서운 분위기는 아니었고 그래서 그렇게 막 긴장되는 분위기는 아니었고 근데 방이 생각보다 좁아가지고 내가 본 면접 방 중에 제일 작고 제일 가까웠어.
대박. 음. 아, 장, 아, 진짜?
음, 좀 부담스럽긴 했어.
가까우면 또 부담스러운데. 아이 컨택하기 괜찮았어?
음, 아니 좀 부담스러웠는데 <laughs> 하긴 해야 되니까.
아, 1차 때 그 케이스 이렇게 묻지 않아?
음.
삼성도?
아, 맞다. 그 첫날 첫 타임이어서 후기도 몰랐고 보니까 갑자기 뭐 종이를 나눠주고 막 뽑게 했어.
어, 대박. 음,
몇 분 시간 주니까 나중에 면접 보러 들어가면 이거 그래야 된다고. 그래서 애들 다 당황했을 거야. 근데 나는 그때 아산을 같이 준비해가지고 그나마 좀 할만했는데,
아산 준비하면 든든했겠다. 그러면 뭐 진단 내리고 중재할 것 하고 뭐 수치 이런 거?
음, 그냥 어떤 케이스가 주어지면은 내가 거기에 진단을 내리고 중재를 뭘 할 건지 말하면 돼.
음.
근데 그 중재가 약간 이상하다 싶으면 면접관님들이 또 물어보기도 해.
음.
왜 그걸 하냐.
2차 면접은 다 인성이 나온 거야?
2차 면접은 거의 다 인성 질문이라고 보면 돼.
음, 하나만 기억나는 거 말해줄 수 있어?
내가 어떤 사정으로 인해 약속을 어겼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했는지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어. 근데 내가 어떤 대답을 했는데 그게 별로 면접관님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반대로 그 상황을 당했다면 내가 그 상황에서 내뱉는 첫 마디가 무엇일 것 같냐? 이렇게 물어본 거야. 근데 나는 다른 대답이 생각이 안 나서 아 진짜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이랬더니 되게 웃으시고 약간 귀여워하셨나?
빵 터졌을 것 같아.
어쨌든 웃으시고 끝났어.
분위기 좋았을 것 같아. 네가 삼성병원 인턴십을 했잖아.
응,
그러면 인턴십에 대해서 좀 추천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 좀 말해줄래?
응, 응. 나는 삼성 인턴십이 도움이 됐어, 개인적으로.
음,
왜냐면 삼성 인턴십을 하면서 우리가 솔직히 병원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.
그치, 그치.
응, 근데 가면 약간 병원도 돌아볼 수도 있고, 내가 가고 싶은 부서 체험을 할 수도 있고, 약간 프리셉터 형식으로 좀 알려주신단 말이야, 붙어가지고.
음, 음. 그러면 너는 인턴십을 하고 나서 약간 삼성을 더 가고 싶게 된 거야?
응, 응, 응.
그 환경이랑 이런 걸 보니까.
어.
오, 좋다.
내가 체험했던 부서가 되게 분위기가 엄청 좋은 거야. 그래서 더 가고 싶게 됐고, 그리고 도움이 됐던 게 그 마지막 날쯤에 그 팀끼리 무슨 과제를 줘가지고 그 과제를 1등을 하면 그게 나중에 채용할 때 도움이 돼.
오, 역시 분위. 음, 음. 어, 아, 맞다.
가산점이 붙어.
맞다, 맞다. 니 1등 했잖아.
근데 내가 <laughs> 우리 팀 1등을 했어.
진짜 모범생.
그래서 약간 무난하게 통과하지 않았나.
아, 그, 최종 합격까지.
삼성 채용을, 어.
그럼 진짜, 이제 아산병원으로 넘어가서.